안녕하세요. 저는 처음 한, 처음 하지만 처음 합니다. 그, 제, 그리고 제 이름은 박, 김강영입니다. 제가 아랍드리프트 맵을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이거 왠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것 같습니다. 자, 한번 시작해 볼게요.
Ready go!
야.
이런 건 내가 해줄게.
그리고 아까 레디꺼는 제 친구입니다.
아니, 동생? 그냥 해.
오, 오, 오.
이럴 수도 있다 해.
이럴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아랍드리프트인 하는 사람들도 이럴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저는 올라갔다 내려갔다 합니다. 정말 참 신기하죠? 그리고 제가 사용하는 차는 현대자동차 엘에프 소나타입니다. 음, 언제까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지? 어! 어, 막, 막 만들었더니만.
야, 그딴 거 말하면 어떡해.
이런. 죄송합니다. 그냥 생각으로 이렇게 한, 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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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렇게 하다가 죽을 뻔했습니다.
이렇게 하다 죽을 뻔했습니다. <laughs> 자,
야, 그렇게 민망하게 말하면 안 돼.
아, 그래?
아까 우리, 우리가 했던 영상 봤지?
응.
처음 찍었는데 그렇게 된 거야.
응. 아, 그래서, 음, 그럼 언제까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할, 할지 모르겠지만, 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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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러다 죽을 수도 있어.
으아!
이렇게 죽는 겁니다.
이렇게 죽을, 이렇게 죽, 죽습니다. 한번 차에서 내려볼까? 어?
이렇게 내려보기가요를 해야지.
이렇게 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음, 일단 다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입니다. 아우, 광고.
음.
야, 할 말 있어. 그거 계정 선택이 김근영인데.
그래도 돼.
음. 자, 다시 시작하고요. 일단 다른 차로 해보겠습니다. 음.
밑에 여기 화살표가 보이죠?
밑에 화살표 보이죠? 그리고 김근영이 된, 김근영 이름은 제, 제 진짜 이름입니다. 화살, 화살표에 자동차들이 있어요. 그래요. 거의 제가 아는 차지만 모르는 차도 몇 대가 있습니다. 그럼 뭘로 해볼까?
야, 내가 노래 들어줄게.
이거
야, 여기도 노래 있어. 일단 쉐보레 크루즈로 해보겠습니다. 제가 차에 대해 좀 안, 알아서요.
꽤 많이 알아.
아고.
꽤 많이 알잖아.
음,
Ready go는 내가 해줄게.
알았어.
이제부터는 친구가 ready go를 해줄 겁니다. 해라.
이, 이제는 제 친구가 ready go를 할 겁니다. 시작해.
쓰리, 투, 원, ready go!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어우, 이럴 때도 있습니다, 여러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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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렇게 살 수도 있지만
아이, 이렇게 살 수도 있지만, 있지만, 이렇게 죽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죽을 수도 있습니다.
다시 시작해야 되군요. 어, 광고.
광고가 나왔습니다.
광고. 음, 제가 다른 차로 해보겠습니다. 오, 깜짝이야. 현대 에센트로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다른 맵으로 할 거예요.
이건 제가 만든 맵이 아닙니다. 원래 있었던 맵입니다. 아우, 광고!
어우, 광고! 어, 이 게임 내가 예전에 해본, 해봤는데.
요!
음.
존댓말 써야 돼. 니네 집에서 하는 거죠.
알았어. 음.
Ready go 해줄까?
응.
자,
아니, 그냥 하지마. 시작해보겠습니다. 카메라 모드 좀 했거든요. 음.
아빠 안 생각했어?
음.
어떻게 해야
음. 아, 맞다. 그리고 제가 친구랑 플레이 해본 적이 있거든. 친구와 멀티플레이 해본 적이 있어요. 근데 어쩌다가 실패가 됐죠.
어쩔 때 친구랑 해보겠습니다.
어쩔 때는 친구랑 해보겠습니다. 다음에는 친, 친구랑 함께 아랍 드리프트를 하겠습니다. 음.
제발 그렇게 됐으면 좋겠는데. 올리는 법은 알아?
마?
올리는 법은 알아?
아니, 올린 적이 없어서. 찍다가 삭제한 적은 있어. 바로 어제.
멋있죠?
멋있죠, 여러분? 제가 이렇게 꾸며봤습니다.
드리프트 좀 멋있죠?
아, 제 드리프트 실력이 조금, 조금은,
조금은 멋있죠?
조금 멋있, 조금은 멋있죠?
아직 제가 조금 초보라서
아직 제가 조금 초보라서 그래요, 여러분. 이렇게 빙글빙글 한, 한다.
아주 멋있죠?
여러분, 아주 멋있죠? 동그라미로 그릴 수도 있는 겁니다.
아주 재밌는 게임입니다.
아주 재밌는 게임입니다. 무료로 깔았거든요.
아, 그런 거 말하면 바퀴도 터질 수도 있습니다.
아, 맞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바퀴도 터질 수도 있습니다. 아, 맞다. 그리고 맵이 따로 돼 있습니다. 돼 있습니다. 왠지 알아요? 어느 맵은
혼자서 만들 수도 있고
혼자서 만들 수도 있고, 어느 맵에 엔피씨 차들이 나타나고, 또 어떤 맵은
다른, 다른 맵은 원래 있던 맵입니다.
또, 또 어떤 맵은 기름을 넣어, 연료가, 연료를 넣어야 합니다.
아주 재밌는 게임이죠.
이거 노란색을 누르면은 속도가 빨라집니다.
아주 재밌는 게임입니다.
아주 재미, 아이고, 이렇게 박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아주 재밌는.
그리고 아주 재밌, 재밌는 게임입니다. 어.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끝났어.